그렇게 치밀하지 않아요.
<laughs> 예.
예.
그때도 어쨌든 국민의힘 내에도 특정 종교 개입설은 돌았잖아요.
긍정합니다.
국민의힘 만약에 금전적인 게 단지 그냥 권성동 의원 한 명이 아니라 당에 혹은 뭐 선거에 만약에 쓰였다는 게 이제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그러면 재앙이죠.
예.
그건
재앙이죠.
지금 뭐
재앙입니다.
이제 몰수 게임이에요.
그만해요.
몰수 게임이다.
예, 그러니까 선수도 부정선거에다가
약으로 바꿔.
네.
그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건 비디오 판독하세요.
그렇습니다.
예.
비디오 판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국민의힘과 통일교가 정교 유착 의혹을 이제 김건희 특검이 수사 중이고 이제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 당사에서 당원 명부도 확보해서 막 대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시점을 좀 특정을 해서 확인을 해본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2023년 3월에 있었던 국민의힘 전당대회 그리고 이제 지난해 총선 이 두 시점 전후로 해서 국민의힘에 가입한 통일교 신도가 몇 명이냐를 확인해 보니까 전당대회 앞두고 3,100명, 그다음에 총선 앞두고 400명 정도, 총 3,500명 정도가 입당을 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요. 생각보다 숫자가 <laughs> 원래 뭐 10만, 11만 뭐 이렇게 얘기가 좀 나왔었었는데 그 해당 기간, 특정 기간을 좀 잘라보면 3,500명 정도 수준이라고 요건 이제 발표를 검찰이 한 거예요?
발표를 한 건 아니고 특검에 이렇게 확인했다라는 걸 이제 취재를 한 거죠.
예. 아, 취재를 한 거예요?
예.
일단 여기서부터 좀 봐야 되는 게요.
네.
통일교에서 주장하는 게 교도 신도수가 120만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잖아요. 우리가 그 120만이라는 것을 긍정하고 좀 들어가는 얘기인데, 그 제가 어떤 자료를 보니까 통일교 자체적으로 밝힌 신도 숫자, 그러니까 그쪽 문선명 총재 일가가 한 얘기들 쭉 보면 2만 명이 안 되는 수준으로 언급을 하는 것들이 쭉 있더라고요.
네.
11,000명, 13,000명, 뭐, 예.
아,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부풀려졌을 거다, 이 숫자가.
우리나라에? 하긴 120만 원 아니겠죠.
예. 이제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일단 우리가 120만을 기준으로 생각하면 이 숫자가 굉장히 작게 보이잖아요.
네. 예. 네.
그리고 저희 당의 당원 숫자, 책임 당원만 투표권이 있는 분들로만 따져도 굉장히 미미한 숫자가 이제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윤영호라는 사람이 자기가 뭐 2만 명 있었는데 1만 명을 더 넣었다. 이 말부터 우리가 긍정한 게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은 성과를 과시하기 위해서 공 하나 더 붙여야 되는 입장일 거 아닙니까?
아, 블러핑을 좀 한 거고. 네. 뭐 그렇겠죠.
근데 우리가 그걸 기준으로 계산한 것에 대한 오류가 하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그럼 뭐 3천 몇 명인데 뭐 3명, 4명이라도 그러면 죄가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는 것은 정당법에 나와 있는 강제 입당 등의 금지, 의사에 반해서 입당하게 만들었다.
아.
이게 이제 정당법 위반인 건데,
네네. 그건 숫자가 적더라도 큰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밝혀서 의유를 할 거냐.
예.
이 부분은 이제 특검에 또 손에 달려 있다.
예.
이렇게 봐야 되는 상황인 걸로 보입니다.
예.
통일교 교인들이 알려진 게 다 다른데 저희가 알기로는 120만을 기준으로 했을 때 대한민국의 120만이 아니라 전체 신도수, 전 세계 120만 얘기하는 걸로 제가 알고
예. 아, 전 세계?
그렇게밖에 안 돼요?
있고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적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일본이 60만이에요.
네네.
일본이 가장 많았어요.
일본이 뭐 워낙 크죠. 네.
그다음에 대한민국이 30만이고 나머지 30만이 이제 세계 각지에 있는 그래서 120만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한 30만 정도를 통일교가 대한민국에서 가용할 수 있는 신도수다. 이것도 뭐 부풀려졌겠죠. 뭐 국민의힘이 500만 당원 이게 다 뭐 500만이 있겠어요? 부풀려져 있는 거죠. 뭐 각 정당들이 대부분 좀 부풀려요.
네. 네. 뭐 그럴 수 있죠. 네.
그래 그런 거를 이제 감안해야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 본부장이 한 10,000명 정도, 15,000명 정도는 지구 단위로 좀 뿌리면 뭐 가능한 저는 수치라고 봅니다.
네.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나.
예.
근데 지금 3,500은 그러니까 이게 이 정도로 혹시 선거를 지금 이제 조사된 게 이 정도라고 하니까 이 정도로 선거를 혹시 좌지우지할 수준은 좀 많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몇만 정도 혹시 가능하면 한 5만 정도면 돼요?
아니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21년 11월 5일 전당대회 윤 대통령 지금 요거는 아마 저 23년도 저희 전당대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때 저희가 그 투표권자가 85만.
예. 예. 예, 예, 예. 85만.
예.
음.
그리고 투표율이 50% 조금 넘었을 거예요.
그러면 40몇만.
그러면 예를 들어 40만이 투표했다고 봤을 때 김기현 대표가 53에 가까웠고 안철수 후보가 28인가 나왔었거든요.
예.
그렇게 따져보면은 예를 들어서 한 20% 차이 났다.
아,
40만 중에 20% 차이 났다.
8만.
그럼 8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슬아슬한 선거.
8만을 8만하고 3,500은 예.
아,
그게 이제 통일교 문제는 이런 것 같아요.
음,
돈과 조직을 대고 대가성으로 뭔가를 요구했다.
예. 네.
음,
누구에게, 정권 실세에게 요구했다.
네.
라는 요 이제 프레임이 중요한 거고, 그럼 이 정권 실세가 받은 돈을 당에게다가 뿌렸는가,
네, 음, 음,
음.
아니면 개인이 썼는가, 아니면 윤석열 김건희에게 바쳤는가, 이 차이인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 중에서도 당에다가 공식 라인을 통해서 뿌려졌다. 이러면은 당이 위험해져요.
음, 음,
당이 뇌물을 받은 상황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위험해진다. 이렇게 봐야 되고, 사실은 당의 결정권에 영향을 미친 것은 2022년 대선 경선 와중에서 홍준표 후보가 뭐 근소한 차이로 졌잖아요.
네, 음, 네네,
그때 이 통일교 외에 다른 종교 개입설이 있었습니다. 그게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때 2021년 9월에 국민의힘이 원래 당원을 당비를 3개월 내야 되는 것에서 1개월 약정으로 갑자기 바꿔버려요.
네,
그러면서 제가 알기로 한 10만 명 이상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 정도면은 대선 후보의 당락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음,
그때에 대한 저는 조사가 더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그건 좀 달라요. 9월 2일에 그 발표를 했고 그 당원 명부 마감한 게 9월 30날이에요.
네.
그러니까 9월 2일에 그 발표를 듣고 가입을 했다고 그래도 투표권이 없어요.
만 한 달이 지나야 돼요?
한 달은 내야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 9월 뭐 한 5일에 딱 내면 그건 안 받아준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없다고. 내는 날이 정해져 있고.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 듣고 와 들어가서 했다. 그건 아니에요.
아니면 그 9월 2일에 발표한다는 걸 뭐 한 8월 한 말쯤 대충 듣고 <laughs> 아, 국민의힘이?
그렇게 치밀하지 않아요.
뭐 그걸 떠나서 뭐 그건 약정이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이거는 좀 여쭙고 싶은 게
그렇진 않아요. 예.
네.
그때도 어쨌든 국민의힘 내에도 특정 종교 개입설은 돌았잖아요.
예.
긍정합니다.
네.
네.
네. 하여튼 뭐 국민의힘 만약에라고 자꾸 해서 좀 죄송하긴 합니다만 하여튼 통일교로부터 뭔가 금전적인 게 단지 그냥 권성동 의원 한 명이 아니라 당에 혹은 뭐 선거에 만약에 쓰였다는 게 이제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그러면 재앙이죠.
예.
그건
재앙이죠.
지금 뭐
재앙입니다.
네.
트루 페어런츠 프로젝트 해서 이제 100억이 조성됐다 이런 보도도
축구,
네.
있었잖아요. 예.
그게 세네갈에 갔다는 거 아니에요.
예, 축구로 따지면
네.
축구도 그만해요.
이제 몰수 게임이에요.
몰수 게임이다.
예, 그러니까 선수도 부정선거에다가
야구로 바꿔.
네.
그 다음에 그 구단 운영 자체도
저기,
네.
본인들 돈이 아닌 회계 부정으로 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건 비디오 판독하세요.
그렇습니다.
예.
비디오 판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런 상황, 그 상황이면 거의 이제 망하는 상황인데 죽은 사람도 살려냈다는 상황버섯이 또 있습니다.
수사죠, 비디오 판독.
아, 좀 살려주세요.
네, 상황버섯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바로 이거 거의 이제 죽었잖아요, 거기.
저 죽었어요?
죽기 직전이죠.
<laughs> 우리카세 기운찬.
<laughs> 죽기 직전이죠.
이게 물에 안 타먹고 그냥 먹어요?
아, 그냥 드셔도 됩니다. 네.
아,
이야, 이게
별게 다.
따뜻한 물로 드시면 더 좋은데, 예,
가루네.
이게 살 길이 있네.
살 길이 있습니다.
야, 죽으란 법은 없어요.
네. 죽으란 법이 없죠. 하늘이 무너져도 예, 살아날 구멍이
상황.
가루죠, 이거 가루.
가루입니다.
가루.
진시황이 찾던 불로초 바로 영지버섯이었죠. 그리고 상황버섯, 러시아의 공식 항암제라고 알려진 차가버섯까지 세 가지 자연산 영양을 듬뿍 스틱 하나에 넣어놨습니다. 네, 체질 상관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고요. 이게 총 60포 들어있거든요.
No.
그러니까 두 달치입니다. 하루 한 표씩 계산하면 두 달치 드실 수 있는 구수하고 부드러운 맛, 아, 따뜻한.
아이고, 아이고. 목에 걸렸어, 목에 걸렸어.
아, 신 기자님, 이게 무슨
물 먹어, 물 먹어.
이게 지금
일입니까?
신 기자 물 먹어요.
이제
신 기자 물 먹어.
아하,
우리가 마케팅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입 안 됐어.
이게 무슨 일이요, 이게.
뭐 하시는 분입니까? <laughs>
근데 진짜 장르만이 유익한 정보도 주지만 살 길도 열어주네.
네. 아, 살길 열어드려야죠.
야, 살게 됐네 이제.
네.
거기도 미리 드세요.
네.
가면서 먹을 거예요.
자,
<laughs>
저희가 하여튼 장르만 구독자 위해서 우리카세 제품 요거를 또 혜택을 더 많이 <laughs> 드리기로 했습니다.
이거 먹어.
한 세트 25만 원짜리를 6만 9천 원에 한 60% 이상, 70% 가까이 이렇게 세일을 하는 거고요. 저희 더보기 링크에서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 혹은 뭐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070-4866-2789 전화로 주문하셔도 가능하겠습니다. 070-4866-2789 우리카세 기운찬 본 선물 세트입니다.
기운찬.
네.